개 목줄 당겼다 놨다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이거는 지 맘대로 밀당이지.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정호 같은 사람 집에서 이런 쓰레기 같은 계약서로 사람을 쓰냔 말이야.
그만 좀 해요. 나도 몰라서가 아니야.
알면 고쳐야죠.
아이고야, 야, 이거 너무 과열된다. 어?
당신은 물려줄 게 엄청 많은 그 집 부모의 불안감을 노리고 특화된 기술을 구사하는 유명 독선생이지만 나는 달라요. 급이 낮아. 그런데 어떻게 그러냐고. 어떻게 당신처럼 배 내밀고 모셔갈 테면 가봐라 그러냐고. 다 자기 잘난 척이지.
잘난 척이라뇨. 물론 그런 부분이 있지만 아, 솔직히 분해서 그래요. 예? 내가 사랑하고 존경한, 아니 내 여자가 그런 취급 받는다는 게.
어머, 내 여자란다.
진작에 그렇게 말할 것이지. 그래, 이 초딩아. 너 감기더라. 걱정했잖아.
잊으셨어요? 저한테 임원 징계 요구권이 있다는 거.
그래서 뭐 징계라도 받게 하겠다는 거야?
이사회에 정식으로 보고하고 대차게 징계 한번 받으실래요? 어? 나는 그냥 그간에 정도 있고 해서 간단하게 넘어가려고 그랬는데. 나 실장님, 말씀 드리세요.
예. 이사회에 징계 건의를 올리는 대신 윤리경영실에 반성문 스무 장 이상을 제출하시면 됩니다.
것들이 미쳤나?
안녕하세요. 아, 제대로 찾아왔네요. 가운도 잘 어울리십니다. 빡집으로 갑니다.
아, 여긴 어떻게...
아, 산악회 갑자기 안 나오시길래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어요.
제가 왜 궁금해요?
근데 이상하게도 계속 조미 씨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혹시 지금 바쁘신가요?
네.
아, 그렇군요.
괜찮습니다. 잠깐만. 아, 괜찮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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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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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조미 씨 그거 아세요? 조미 씨가 얼마나 고우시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특별하신지.
저, 저 십사 년 만이에요.
자리 잡았는데 잠정적 유죄 아니야?
야, 약사가 처방전이나 잘 써. 지랄하지 말고.
야, 그럼 네 말대로면은 그런 일이 다시 생기면 그 여자 또 죽어야 된다는 거네? 어? 그런 거네? 아, 이런 세계 변호사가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만해. 오늘 정엽이 위로하려고 만난 거잖아.
누나는 어떻게 생각하는데?
법적으로는 무죄지. 근데 인간적으로는 유죄를 줄 수도 있지 않겠어?
아우, 정말 짜증나 정말. 어? 누나가 법조인이 돼서도 그따위 생각을 하고 사니까 이런 총구석에 처박혀서 되지도 않는 거라고 이게 지금.
마인드가 글러 처먹어서 안 돼.
그만해.
뭘 자꾸.
정엽아. 왜 그랬어? 어떻게 들어가는 회사인데.
나 한 번만 도와주라.
옛날부터 이런 사건들 종종 있었는데 쉽지 않아.
누나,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어. 내가 누나 한 번만 도와줘. 내가.
길에서 서명까지 받으며 다빈이를 구하려 애를 씁니다.
이 여자 대단하다. 법대 나왔다고 사기치고 보험 설계사 하면서 고객 돈 사기친 게 수십 건에 결국 실형까지 살다 나왔어. 교도소에서도 장난 아니었네. 분노조절 장애 판정까지 받았는데?
병원.
왜? 대체 왜? 왜 여기저기서 균열이 생기냐고. 왜? 죽여.
그냥 죽여!
널 이렇게 죽이려고 여직 살려놓은 게 아니야. 넌 더없이 좋은 미끼거든. 그게 여직 널 살려놓은 이유야.
내가 나쁜 사람은 아닐까. 부족한 사람은 아닐까. 그래서 엄마 아빠가 나를 실망하진 않을까. 그게 제일 무서웠어.
아, 근데 어쩌지? 엄마 아빠는 한 번도 실망한 적 없는데. 너를 품에 안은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모든 모습을 사랑했어.
엄마,
응?
나는 이제 내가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.
나는 우리 아들이 이제 맘 편히 잘 잤으면 좋겠어.
저 혹시 채은이의...
무엇이죠?
누구시냐고요?
저기요. 가세요. 대체 여기가 어디라고... 가세요, 얼른요.
이봐요, 당신 대체 누구냐고요?
네가 여길 어떻게 와? 내가 지금 무슨 낯으로 여길 와! 아니, 언니!
이거 좀 놓고 얘기해. 아, 이거 좀 놔줘!
너는 칠 년이 아니라 칠십 년을 감옥에 썩어도 모자라. 언니, 언니. 그냥 죽여. 죽이라고, 죽여. 왜 못하는데? 그때 죽이려고 했잖아. 자려고 채은이 옆에 누웠는데 걔 보니까 병원이야. 근데 내 새끼가 지 아빠 전에 죽었대. 근데 뭐 동반자살? 그게 왜 자살이야? 그건 살인이야. 넌 지 새끼 죽인 살인범이라고. 너도 죽어. 왜? 그때처럼 자식 새끼 죽여놓고 너는 무서워서 못 죽겠니? 어? 그럼 내가 죽...
가자! 놀이동산을 가자는 약속은 한 번도 지키지 않았던 용이 삼촌이지만
어, 왔어?
화장실 두 개짜리 아파트는 진짜로 사왔다.
어.
아우, 용아, 나 완전 눈물 날 것 같아.
아, 뭐 이런 거 갖고 눈물이. 일로 와봐. 저 view 좀 봐봐. 일로 와봐. 어? 야, 오늘 팬 죽인다.
기가 막히다.
아,
삼촌이 돈을 잘 벌기 시작하면서 엄마는 다방 종업원을 그만두고 가게를 차렸다. 역전 다방 은양에서 물망초 음마담이 된 엄마는 여전히 진한 화장을 하고 밤에 출근했고 술에 취해 아침에 퇴근했다.
상태치. 상태. 음. 음.
엄마는 어른이 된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. 삼촌은?
어, 검사님 오셨어요? 근데 삼촌이 누구예요?
음마담님 남동생 태춘이 삼촌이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우리 용이 온 건 어떻게 하셨대? <laughs>
치킨 배달 왔습니다. 이야, 요새 치킨 먹기 되게 복잡해졌더라 이거.
맛있겠다.
언제 왔어?